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눈길에 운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이슈들이 나왔던 하루였습니다. 이슈들을 토대로 다음 주에 어떤 종목들이 또 강한 흐름이 나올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제가 트럼프 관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트럼프가 관세를 다른 나라들과 다른 기업들에 때리는 것은 원래 미국에서 관세를 부과하는 권한에 있어서 대통령의 권한이 아닌 의회의 권한인데 트럼프는 대통령의 권한으로 관세를 때렸기 때문에 그것은 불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 법원에서 현재 일 심, 이 심까지는 불법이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는데 그게 원래는 일월 구일 날 발표가 되기로 했어요. 그런데 대법원에서 발표를 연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 안에 결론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각에서는 대법원이 판결의 논리를 조금 더 정교하게 다듬기 위해서 시간을 끄는 것이다 라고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폴리마켓에서는 대법원이 트럼프의 손을 들어줄 확률은 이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가 이 트럼프의 관세가 합법으로 판결이 될지 아니면 불법으로 판결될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관세가 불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정부는 엄청난 금액을 그동안 관세를 부과했던 국가들과 기업들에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과연 미국 정부는 보상을 해줄 돈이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했는데 미국 재무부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관세가 위법 판결이 되었을 때는 환급 자금이 충분하다. 그래서 걱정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관세가 불법 판결을 받더라도 다른 법적 조치를 취해가지고 관세 정책은 계속 이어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성장률이 굉장히 좋은데 이것도 전부 다 관세 덕분이다. 만약에 미국의 관세가 위법이 된다면 그러면 이 미국 경제에 엄청난 재앙이 초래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법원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를 위법으로 책정해버리면 너네들은 역적이야 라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대법원에서도 굉장히 애매해진 상황이란 것이죠. 현재 관세 때문에 미국이란 나라는 더 부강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여기서 그냥 법리적으로만 해석을 해서 이것을 위법으로 할지, 아니면 국가를 위해서 법리적 해석을 넘어서 다른 부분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 현재 대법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애매한 상황일 것입니다. 아무튼 만약에 관세가 위법이 된다고 하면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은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겠죠. 작년만 하더라도 미국의 관세 때문에 시장이 흔들린 걸 생각해 보십시오. 일월달 한번 흔들렸죠. 삼월달, 사월달 흔들렸죠. 그리고 팔월달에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린 만큼 또다시 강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트럼프의 관세가 어떤 식으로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릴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계속 집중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될 부분이다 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최근에 미국의 실업률을 발표를 했는데 생각보다 실업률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연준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금리를 내렸으니까 고용시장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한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앞으로 금리 인하는 멈춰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그 다음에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는데 거기서 연준이 생각하는 물가 목표치에 부합을 하지 않는다면 더더욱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사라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연준의 내부를 보더라도 분열이 심각합니다. 누구는 금리를 내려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누구는 동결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연준의 내부 분열이 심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준에서 금리를 동결을 할 것인가, 금리를 내릴 것인가, 이 부분이 또 중요하겠고, 그리고 자넷 옐런 장관도 이야기를 하기로는 이 연준의 통화 정책이 트럼프의 자금 조달 수단이 되어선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연준은 그냥 데이터만 보고 물가나 실업률이나 고용률 요 부분에만 신경을 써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금리 동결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행정부는 계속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차기 연준 의장도 앞으로 금리를 적극적으로 내릴 사람으로 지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미국의 연준이 과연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연준이 독립성을 지키지 못하고 미국 행정부의 눈치를 보게 된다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과거에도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되는 흐름에는 시장이 크게 하락했던 적이 많습니다. 그런 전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한 현상이 나타난다면 시장은 어느 정도 위험성에 노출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연준이 본인들만의 독립성을 얼마나 잘 구축을 하느냐, 이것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행정부는 돈을 풀기 시작을 했죠. 원래 돈을 푸는 것은 중앙은행의 역할인데 행정부가 그 역할을 대신할 수도 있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주택담보대출 채권 엠비에스라고 하죠. 이것을 이백구십조 원을 매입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현금을 푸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택 비용이 내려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주택 비용이에요. 주거 비용입니다. 근데 그게 내려간다면 물가 자체도 크게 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물가를 상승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 바로 기름값입니다. 트럼프는 계속 국제유가를 오십 불 밑으로 맞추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석유 회사들의 베네수엘라 석유를 개발을 해서 기름을 더 많이 만들어내자. 기름을 많이 만들어내면 만들어낼수록 국제유가가 내려가겠죠. 기름값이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가도 내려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트럼프가 이번에 카드 이자를 또 내려주는 공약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트럼프의 방향성은 물가를 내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에. 물가를 제대로 잡지 못한다면 그러면 트럼프는 중간 선거에서 패배를 할 것이고 앞으로 정치적 파워를 잃어가는 흐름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는 중간 선거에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결국 과거 흐름을 살펴봤을 때 미국이라는 나라는 물가를 잘 잡아야 그래야 지지율이 상승하는 흐름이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트럼프는 그 흐름을 계속 겨냥을 해서 물가를 내리는 방향으로 계속 정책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또 보셔야 되냐. 바로 메타에서 원자력 쪽으로 투자를 강하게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메타가 이번에 AI 전력 확보를 위해서 원전 계약을 했는데, 그런데 메타뿐만이 아닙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이런 회사들이 에너지가 부족할 것을 예상을 해서 지금 에너지를 엄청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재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에이아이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죠. 근데 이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앞으로 이천삼십 년도에는 얼마나 많은 전기를 먹어치울 것인가, 이걸 한번 보자고요. 자, 현재 중국의 총 전기 사용량이 구천 테라와트입니다. 미국은 사천 테라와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천삼십 년도에 데이터 센터 안에서만 쓰는 전기가 천오백 기가와트라는 것입니다.
인도 전체 전력 사용량과 똑같은 전력을 데이터 센터에서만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현재 우리 한국의 전체 전력 사용량보다 훨씬 더 많은 전력을 이천삼십 년도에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 하나만 가지고. 그래서 결국 AI 시대에는 최첨단 칩을 잘 만든 것도 중요하고 메모리를 많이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가장 근본적인 것은 전기를 많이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전기를 확보하지 못하면 에이아이도 안 되고 로봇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기술을 발전시키려면 그만큼의 전력량이 필요한데 그것을 맞추지 못하면 그렇게 되면 기술은 계속 똑같은 단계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빅테크들이 찾은 가장 최적의 수단이 바로 원전 에너지라는 것입니다. 원자력 에너지는 탄소를 배출하지 않죠. 그리고 전기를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형 원전에서 소형 원전으로 진화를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빅테크들 쪽에서 사활을 걸고 확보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원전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원전 쪽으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오죽하면 그냥 원전을 통째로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결국에 누가 누가 전기를 많이 생산하느냐의 싸움이 AI 패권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 될 것이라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신다면 그러면 방향성은 정해지겠죠. 그쪽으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향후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에는 화폐라는 게 의미가 없어질 수가 있다. 다만 에너지 그 자체가 화폐가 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결국에 누가 누가 전기 에너지를 많이 만들 수 있느냐, 그게 이제 부의 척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빅테크들은 이미 그 부를 지금부터 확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현재 미국 정부에서도 우라늄 공급망 확보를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미국의 우라늄은 대부분 러시아산 우라늄을 갖다 썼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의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돈을 지원을 하면서 우라늄을 개발해라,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원전을 건설하려면 원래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미국이 원전을 건설을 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근데 그것을 십팔 개월로 단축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많은 원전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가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부터 에스엠알을 건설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원래 기존에 계획했던 그 건설 시기보다 앞당겨서 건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현재 원전 생태계를 빠르게 키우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지금 현재 에이아이로 전쟁을 하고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은 현재 반도체 기술은 중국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전력을 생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중국이 미국보다 다섯 배는 앞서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이 중국만큼의 전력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AI 패권에서 중국의 역전을 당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기가 정말 중요하고 특히 전기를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하는 원전, 원전이 가장 중요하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최근 보니까 원전주들 살짝 재미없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최근에는 반도체 잘 가고 바이오 잘 가고 그 다음에 조선, 방산 이쪽으로 잘 갔잖아요. 원전은 생각보다 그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확보를 해 놓으신다면 그러면 괜찮은 수익을 한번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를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 없겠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만 시대 트렌드 치고는 생각보다 큰 상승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대 트렌드를 품고 있으면 열 배는 기본적으로 상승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오백 퍼센트도 상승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으로부터 두세 배 정도는 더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은 반도체 회사들이 시가총액 팔백조, 오백조 이런 시대잖아요. 향후 십 년 뒤, 이십 년 뒤 보십시오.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원전, 태양광, 풍력 이런 회사들이 시가총액 백조, 이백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왜냐? 앞으로는 누가 누가 전기를 많이 만드냐의 싸움이 되니까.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라는 것이에요. 최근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전고점 돌파하는 거 보셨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일월 오일자 한번 수급 흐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무려 삼천구백억짜리가 들어왔습니다. 거의 사천억짜리가 들어왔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나서 외국인들이 크게 빠져나간 흐름은 없습니다. 물론 뭐 오백억짜리 나가고 백억짜리 나가고 뭐 이백억짜리 나가고 이렇게 했지만 삼천억짜리가 한 번에 들어오고 나서 천억 이상 한 번에 빠져나간 흐름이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유통주식 시가총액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통주식이 이만큼 있고요. 그리고 현재 가격 얼마죠? 팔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이러면 삼십칠조라는 유통주식 시가총액이 나오죠. 그러면 삼십칠조에 영 점 삼 퍼센트를 하면 얼마입니까? 천백십억이에요. 이 정도만 들어와도 많이 들어온 것인데 일월 오일 날 사천억 가까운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뭐 작정하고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보셔야 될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전을 설계하는 부분에 있어서 특화된 기업입니다. 최근에 강한 상승 흐름이 한번 나타나고 나서 횡보를 계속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추세가 밀리지 않고 횡보가 된다는 것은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수급 흐름을 보셨을 때에도 최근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외국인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흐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일월 오일에도 많이 들어왔고요. 일월 육일, 일월 칠일, 일월 팔일 이렇게 연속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투신 쪽에서 지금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주고 있네요. 최근에 자산운용사들의 수탁고가 천조 원이 넘게 있다라고 제가 유튜브에서 언급해드렸죠. 자산운용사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이 바로 투신입니다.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종목들은 아주 긍정적으로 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전기술도 조만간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원전을 정비하는 한전 케이피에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 케이피에스도 괜찮은 상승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계속 횡보를 하는 흐름인데 원전주들이 대부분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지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시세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계속 밀리는 흐름이 나타났다면 그러면 투자 가치가 크지 않았을 텐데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기대감이 완전히 꺾인 흐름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전기술도 현재 흐름상으로 봤을 때 보조지표상으로 어떻죠? 침체 구간입니다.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는 것이죠. 과열 구간보다는 침체 구간이 훨씬 더 안전하고 수익 날 확률이 높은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한전 케이피에스 차트 흐름이 괜찮고요. 자, 그러면 수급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외국인이 최근 들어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 흐름이죠. 물론 빠져나간 만큼의 매수세가 들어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시금 매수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매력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를 한다는 점, 이 부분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전 케이피에스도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리고 좀 작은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진엔텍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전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고요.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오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에이디알 지표상으로 봤을 때 침체 구간에 들어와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원전 관련된 종목들에서도 대형주보다도 중소형주 쪽으로 해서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 흐름을 노리시는 분들은 중소형주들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우진엔텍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상으로 괜찮은 자리에 왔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자, 그리고 수급 흐름을 봤을 때도 투신 쪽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네요. 자, 이게 시가총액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이천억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기관들이 매수를 했다라는 것은 예사 종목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원래 시가총액 오천억 밑으로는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는 종목들은 뭔가 있다라는 종목이에요. 향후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투자 컨텐츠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뉴스들을 싹 다 뽑아서 한눈에 보기 좋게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뉴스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뉴스가 중요하지 않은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중요한지 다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주도 트렌드를 한번 공부해 보실 분들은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뉴스만 잘 분석을 하셔도 공부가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과 자료집들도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맨 텔레그램방 어떻게 입장하시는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익맨 메인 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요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수익맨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댓글창 상단에 보시더라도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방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십육만 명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이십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알림 설정을 잘 눌러주셔야 양질의 투자 컨텐츠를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 잘 읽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에 하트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묵묵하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